아침부터 된장국을 반찬통에 담고 있다. 여행을 가서 먹으려고 한다. 요즘 유자씨가 육아로 많이 힘들어하는데 어제는 육아를 시작하고 제일 많은 눈물을 흘린 날이었다. 울음을 멈출 줄 모르는 5개월 된 딸을 붙들고 셋이 함께 울었다. 육아 스트레스로 가득 찬 아내를 위해 어젯밤 급하게 숙소를 알아보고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. 김치를 포함해 이런저런 음식들을 가져가기로 했다. 평소에 김치 상태는 잘 살피면서 아내의 정신건강은 제대로 돌보지 못했다는 생각이 들어 남편으로서 마음이 무거웠다. 평소에 육아나 컨디션에 대해서 대화를 자주 나누지만 단순히 육아와 집안일을 함께하고 오늘은 컨디션 괜찮냐고 물어보는 정도가 아니라 더 깊숙한 소통이 필요하다는 걸 느꼈다. 최근에 나는 회사를 그만두고 요양 중인데 비록 소득은 줄었지만 아내가 최고로 힘들 때 함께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느꼈다. 아이의 짐과 음식들, 스트레스를 가득 싣고 출발을 했다. 다행히 유자씨와 알바미는 모두 기분이 괜찮아 보였다. 너무 빡세게 여행하지는 않고 펜션에서 푹 쉬다 오기로 했다. 여행 장소는 가평이다.
하윤아, 하윤아, 우리 여행 가요. 오늘 휴무일이야?
아, 휴일이구나.
가는 날이 장날이라더니.
이럴 수가.
<laughs> 찡찡하다가 치발기를 주니까 조용히 빨더니 잡니다. 여행은 식도락이죠. 먹는 것이 시작되었습니다. <laughs> 남편이 사준 과자를 챙겨왔어요. 직촉 빈츠 그리고 찰떡파이. <laughs>
할 거 없어.
두 번째 메뉴입니다. <laughs> 바게트.
하나로 마트 왔어요. 무난하게 CJ 걸로. 다음은 고기 살 겁니다. 저희 집에 있던 목삼겹을 챙겨왔는데 저기까지 왔는데 소고기도 좀 구워 먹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
하윤아 잘 잤어? 응, 잘 잤어. <laughs> 우리 하윤이 잘 잤어요. 응, 잘했어. 1시간 푹 잤어요.
남으면 집에 싸가면 되니까 3,900원 정도 하네요. 네, 혹시 몰라서 빵도 하나 샀습니다. 장보기 마쳤고요. 아침에 먹을 빵도 조금 샀습니다. 확실히 밀가루가 있으니까 마음이 든든하네요.
하윤이는 일어나서 당근으로 산 모빌을 잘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. 아주 즐거워 보이네요. 울지 않아서 다행이에요. 이렇게 차가 멈췄을 때는 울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잠도 1시간이나 잘 잤고 맘마도 먹었기 때문에 흡족한 것 같습니다.
가서 기저귀만 갈면 되겠다.
아, 맞아, 맞아. 기저귀 갈아야지. 근데 뭔가 발을 동동 구르거나 발을 부빌 때 조금 긴장돼요. 저럴 때. 아이고, 맛있어요? 딸기 맛이 나나요?
도착했습니다. 여기가 침대가 아니고 이렇게 매트리스가 두 개가 깔려있는 식이라서 같이 누워서 자면 되겠네.
우와, 좋다. 하윤이랑 옆에서 자야지.
잠깐 짐을 들고 오겠습니다. 근데 여기가 3층이어가지고 좀 빡세긴 하겠네. 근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3층이라 걸어가야 되는데 신발끈이 풀렸네. 그냥 한 번에 가고 싶은데 다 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네, 소고기 하나 샀습니다. 20,800원? 근데 이 정도가 맞나? 한우를 많이 안 사봐가지고 160g에 20,800원. 네, 마늘도 구워 먹으려고 하나 샀고, 파하고 양파는 집에서 가져왔습니다. 네, 된장도 집에서 가져오고 쌈무는 마트. 이것들은 집에서 챙겨온 것들입니다. 네, 김치 좀 싸왔고요. 이거는 소금이랑 후추는 없다고 하길래 된장찌개. 냄비 있어? 냄비도 있고 전자레인지도 있어서 데워 먹으면 될 것 같아. 또 바베큐 할 때 같이 구워 먹을 소세지고, 이거는 집에 있던 한돈 목살입니다. 이거를 가평까지 와서 구워 먹을 줄은 몰랐네. <laughs> 그러니까 당연히 그냥 집에서 구워 먹거나 김치찌개 끓여 먹을 줄 알았는데, 혹시 몰라서 하윤이 거 물놀이 할 때 입는 기저귀 하나 샀고요. 이거는 집에 있던 아이스팩 넣었어요. 음식 상하면 안 되니까. 그리고 가습기도 챙겨왔습니다. 애기가 또 습도가 중요해가지고. 네, 혹시라도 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대략 간단하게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펜션에 사장님과 일절 관계가 있다거나 혹시라도 뒷돈을 받았다거나 그런 거 <laughs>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지인분한테 추천받아가지고, 그래도 지인분이 또 믿을 만한 분이어서 그냥 괜찮겠지 싶어서 온 거고요. 네, 들어오면은 이렇게 신발장이 있고요. 유모차를 놓기에는 조금 그렇게 넓은 공간은 아닙니다. 혹시라도 유모차 갖고 오시는 분들이 계실까 봐서. 여기는 신발장인데 텅텅 비었고요. 들어오면은 이렇게 옷걸이가 하나 있고, 여기 살짝 들어오면 또 이쪽에 화장실입니다. 꽤 큰 편이에요. 그리고 제가 바닥에 누워도 조금 더 공간이 남을 정도로 제가 줄자로 재보진 않았는데 꽤 괜찮은 공간이고, 아, 수건이 많더라고요. 저희가 수건 혹시 없을까봐 수건 챙겨왔는데 괜히 챙겨온 것 같고, 네, 치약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또 키즈 펜션 뭐 그런 거여가지고 애기들 치약도 있고, 세면대가 굉장히 큽니다. 크고 그리고 뭔가 디자인도 예쁜 것 같고, 여기도 핸즈백서?
오, 크다.
핸드 워시인가?
응.
네, 그런 것 같고, 린스 샴푸, body wash, 애기 거.
바디워시 애기 거.
애기 거는 뭐지? 아, 그냥 애기 거 샴푸 같은 건가?
아, 올인원이다.
아, 올인원. 머리에 눈으로 물 안 들어가게, 눈이랑 귀에 물 안 들어가게 해주는 그런 것도 있고.
여기 좋은 게 애기를 보면서 씻을 수가 있어.
그러네. 네, 이쪽에 이제 뻥 뚫려 있어가지고 애기를 보면서 쓸 수 있고. 네. <laughs> 네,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 꽤 큽니다. 거실 겸 방이죠. 여기가 약간 1.5룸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여기에 이제 거실 겸 방이 있고 이쪽에 주방이 있는 그런 구조고, 키즈 펜션이라 그런지 바닥에는 침대가 아니고 매트리스만 두 개 깔려 있는데 두께는 뭐 한 10cm 좀 안 되는 것 같고, 하윤이가 와가지고 보채지도 않고 지금 네, 굉장히 편한 자세로 너무 잘 있는 상태이고요.
너무 편해 보여. 그림도 가족들이네.
그러네. 그림도 누가 그렸는지 모르겠는데 느낌이 또 있네요. 약간 좀 뭐 유럽풍의 그런 그림인 것 같고요. 이쪽에 이제 애기들 장난감 같은 것들, 키즈 펜션이다 보니까 뭐 이렇게 좀 소꿉놀이 같은 거 좋아하는 애기들 이런 거 하면 될 것 같고, 네, 가습기는 저희가 가져온 거고요.
이거 좋아. 좋아.
그리고 온습도계도 저희가 가져온 거고, 저희가 가져온 게 몇 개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애기들 요리하는 놀이 같은 거 할 수 있게끔 뭐 되어 있고요. 요리 좋아하는 애기들은 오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이쪽은 좀 약간 독특한 구조인데 바베큐 파티장과 네, 풀이 같이 있습니다. 욕조가 같이 있어가지고 고기 냄새 맡으면서 샤워를 할 수 있다는 점. 아, 이거는 뭐 이렇게 목 받치는 그런 건 것 같네요. 좀 이렇게 뒤로 기대가지고 편하게 있으라고 하는 것 같고, 네, 꽤 큽니다. 꽤 커서 부부랑 애기까지 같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, 요거는 저희가 그냥 집에서 가져온 건데 애기 튜브, 네, 선물 받은 건데, 앞쪽으로는 이제 전경이 이렇게 쫙 펼쳐지는데 다행히도 여기는 그 블라인드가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내리면 네, 사생활을 좀 보호받는 채로 샤워를 즐길 수 있다. 혹시라도 뭐 노출증이 있는 분들은 그냥 하면 되겠죠? 네. 아, 이거는 테이블인데 그냥 적당한 크기입니다. 꽤 괜찮은 크기이고 몇 센치 몇 센치인지는 모르겠는데 성인용 의자 3개랑 애기 하이 체어 이렇게 하나 같이 있고요. 요거는 조명인 것 같은데 뭐 한번 켜볼까?
켜줄까?
나름 느낌이 있네요. 오, 괜찮다. 요것만 켜고 이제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맥주 같은 거 한잔 하시거나 뭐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요. 요거는 이제 바베큐기인데 2만 원 내면은 이제 빌려줍니다. 뭐 이용하기에는 네, 되게 간편한 것 같고, 네, 여기 뒤에는 생화인지 주화인지 모르겠는데, 아, 생화이네요. 생화네. 생화인데 바베큐장에 있는 나무라서 그런지 굉장히 <laughs> 기름기가 뭔가 <laughs> 기름기가 굉장히 많고요.
기름이? <laughs> 기름을 먹어주나 봐.
네, 그래서 좀 더 반질반질해 보이네요. TV는 네, 삼성 TV고요.
담배는 피면 안 됩니다. 당연하겠죠? 네, 그리고 이쪽이 주방 공간인데 저희가 이쪽으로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6만원대 방이 있었는데 방이 좀 크기가 작았어요. 근데 원래 거기를 하려고 하다가 거기는 소파가 없더라고요. 여기 소파가 있어서 수유할 때 소파가 있으면 좀 편해가지고 괜히 또 쉬러 왔는데 수유 때문에 또 고통받고 싶지 않아서 좀 더 돈을 주고 비싼 곳으로 했고요. 네, 뭐 99,000원인가 여기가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정도 뭐 가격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저기는 저희가 가져온 식재료들이고 주방은 뭐 적당히 네, 큰 편입니다. 이거는 하이라이트인지 인덕션인지 모르겠는데 네, 구분은 잘 안 되는데 인덕션이었으면 좋겠고요. 지금 열어보면은 네, 숟가락, 젓가락, 뭐 집게, 가위, 뭐 국자 이런 간단한 도구들은 다 있네요. 이게 또 키즈 펜션이라 애들 그 뭐야 젖병 닦는 네, 그런 도구들까지 다 들어있고요. 요 밑에는 뭐 없네요. 네, 아래쪽에는 냄비가 하나 있습니다. 냄비 있고 칼 있고 해가지고 뭐 라면 정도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여기는 도마도 있네요. 도마도 이따 쓸 거니까 좀 꺼내놓고. 그리고 간단한 그릇들은 있습니다. 밥그릇 3개, 국그릇 3개, 뭐 컵, 뭐 접시, 뭐 가족, 그냥 3인 가족 정도 아니면 커플이 와서 쓰기에는 네, 무리가 없는 정도의 그릇 구성인 것 같고요. 냉장고는 그냥 일반적인 자취방에서 쓰는 180 좀 안 되는 한 170 정도 높이가 되는 그런 냉장고이고, 이거는 아마 분유 포트인 것 같네요. 40도, 100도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저희는 분유는 안 먹어서 저희는 필요 없고, 네, 전자레인지는 뭐 그냥 일반적인 가정용 크기고, 또 특이한 게 키즈 펜션이라 그런지 젖병 소독기랑 애기 식기 같은 게 또 이 안에 다 들어있네요. 좀 더 <clears throat> 위생적으로 애기들 식기도 관리가 되는 것 같고, 네, 이 소파는 그렇게 높은 소파는 아니고 유자 씨가 앉아봤는데 뭐 수유하기에 뭐 그렇게 무리는 없는 수유 쿠션은 저희 가져온 거고, 네, 그렇습니다. 이렇게 리뷰를 마쳐볼게요. 뭐 올려놓으려고.
구운 거 올려놓으려고.
그럴 것 같아요.
아, 고기.
형이도 빨리 커서 엄마 아빠랑 같이 고기 구워 먹으면 좋은데, 그지? 응? <laughs> 혼자 좀만 놀고 있어, 누워서. 엄마 아빠 배 좀 채우고 올게요.
쌈무에 기계 가득하고 고기 있는 거.
<laughs>
<laughs> 이대로.
맛있어? 좀 달라?
불맛 나.
불맛나? 집에서 하는 거랑 좀 달라? 아, 쌈무 좋아하는데.
난 한시가 편하다.
이거 소세지도 먹어.
응.
혜인이도 같이 먹으면 좋은데, 그지? 응?
<laughs>
응? 응. 소세지 맛있다.
음.
아, 근데 소금에 후추는 가져오기만 하고 뿌리질 않았네.
<laughs> 그래도 맛있어.
<laughs> 다음 턴에 할게.
안 써도 될 것 같은데?
아, 이거 된장찌개도 스팸이 들어갔었구나.
조금.
맛이 없을 수가 없지.
음. 음.
혜인 있을만 해? 응?
귀여워.
<laughs>
<laughs>
의자가 편한가 봐.
그러게.
계속 보이니까.
아, 소금 귀엽다.
좀 울어서 <clears throat> 달래주러 갔습니다. 애기 데리고 여행하는 게 쉽지가 않네요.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안 보채가지고 다행입니다. 잘 달래는 동안. 맛있어? 소고기 맛있어?
부드러워.
돼지보다 확실히 나아?
돼지만의 그게 있고 소고기도 소고기만의 부드러움.
응. 아, 그래? 부드러움 있어?
맞지?
연하다.
부드럽다. 잘 골랐는데?
좋네, 간만에 나와서.
그니까. 뭔가 실감이 안 나네?
그러니까 되게 훨씬 더 먼 미래에 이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는 빠르게 왔네.
왔는데도. 그러게.
한 돌은 돼야지 이렇게 놀러 다니려나 싶었는데.
맞아.
혜는 그래도 오늘 많이 안 울어서 고마워.
그러게. 잘 자고. <laughs> 아이, 행복해.
귀여워. 귀여워.
<laughs> 제가 이거 남편이 사준 과자를 사왔는데 마트에 제가 안 가고 남편만 갔다 왔을 때 이걸 사왔습니다. 전 이걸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. 밥을 먹었지만 디저트 배는 따로 있잖아요. 짜잔! 향이 좋습니다. 저도 집에서 빵 만들고 휘낭시에 만들어보고 싶어요. 언젠가는 해보지 않을까요? 저는
물이 안 나오니까 할 수 있는 게 없구만.
<laughs> 물이 이렇게 소중하다는 것을 갑자기요?
물탱크를 수리 중이랍니다. 왜 내가 오니까 수리를 하냐.
<laughs>
네, 깨끗한 사람은 아닌데 갑자기 막 샤워하고 싶어지네.
아씨, 청개구리 심보 누구나 있죠.
전 원래 밥을 먹고 나서 바로바로 설거지를 해야 되는 병에 걸렸는데 지금 저 기름기 가득한 그릇들이 싱크대에 들어있는 꼴을 못 보겠어.
<laughs>
빨리 물로 씻어내고 싶은데 설거지를 못한다는 이 기분이 너무.
강과장님이 보기와는 다르게 깨끗하고 강박이 있습니다. 보기와는.
보기가 어떻길래?
<laughs> 지금 보시는 그대로입니다. <laughs> 아, 예쁘시네요. <laughs>
가끔 출근했을 때 빵 먹고 싶을 때 도시락 안 싼 날 그거 사서 아침에 먹고 점심에도 먹고 그래.
영양소 따위.
<laughs> 칼로리만 채우면 된다.
<laughs> 근데 10개 중에 그럼 5개씩 먹는 건가요?
아니, 아침에 한두 개 먹고 오후에 뭐 한 서너 개 먹고 그러면 다음날 아침까지 먹는 거야.
와.
기분 좋은 날은 팀원들 몇 개 나눠주고 기분 안 좋은 날은 나 혼자 다 먹어.
이거 하루에.
<laughs>
계곡이 흐르고요. ASMR이 됩니다. 집에서 듣던 계곡 물소리 백색 소음 실제로 들으니 좋네요. 오프로드 갑니다.
이거 갈 수 있나 이거?
조심조심히 가세요.
이거 안 가지는데?
어떡해. 얼른 빠져나가자. 빠져나가기엔 좀 멉니다. <laughs> 하연이 뭔가 즐기고 있는 느낌이네?
<laughs>
근데 귀가 왜 가운데로 갔냐? <laughs>
개가 있네?
무섭습니다. 그러게, 이런 데 살면은 근데 뭔가 폐가 좋아질 것 같다.
뭔가 다른 재미를 찾을 수 있겠지?
막 1km 걸었는데 2km 남았습니다.
것 같은데? <laughs>
이 편의점 표지판 뭐냐고.
아까 차 타고 올 때는 편의점이 그렇게 안 멀어 보였는데 걸어오니까 되게 멀다.
미국인 줄 알았네. <laughs> 그러게.
산책하면서 와서 아이스크림 하나 사 먹을까 했는데 안 되겠다.
안 되겠다.
차 끌고 나와야겠다.
응, 우리 돌아갈까, 애기?
돌아갈까?
응.
그래. 해나 가자. 드디어 설거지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기분이 너무 좋네요.
아, 이 매트리스가 너무 탐납니다. 바닥에 이렇게 저상형으로 돼서 낙상 위험도 없고 애기랑 부모가 이렇게 같이 누워서 눈 마주칠 수도 있습니다.
놀이매트보다 확실히 푹신푹신해가지고 누워서 애기 보기도 편한 것 같고 좋네.
아, 맞아. 놀이매트에서 생각보다 누워있기가 좀 아프더라고.
베겨 누워있으면 허리 아파. 그러게 그냥 이런 걸로 바꿀까 침대?
그러게.
네, 애기 수영하려고 물 받습니다. 물. 응? <laughs> 귀여워.
<laughs> 아니, 울다가 웃으면 꽤 큰일 난데? 눈이 떠지잖아. 그럼 일단 엄마 아빠를 찾아. 눈을 크게 뜨고, 알겠지? 그리고 엄마 아빠 없으면 울어. 분명 옆에 있을 거거든? 눈 감고 그냥 <clears throat> 하지 말고. 알겠지? 다음부터 약속이야. 알겠어? 아이고, 손가락이 조금해서 약속도 안 되네. 했다고 쳐. 복사만 해. 땡. <laughs>
하윤아, 지금 몇 시인지 아니? 하윤아, 하윤아, 엄마 졸려.
하윤아, 자야지.
밤이야.
밤이잖아.
지금 하윤이 깨서 맘마 먹이고 저도 아침부터 배가 너무 고파서 어제 사둔 돌솥 비빔밥. 강 과장님은 자고 있고 하윤이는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. 한 자리 차지하고.
유자씨는 컵밥을 하나 먹었더라고요, 아침으로. 저는 아침엔 잘 안 먹어서 패스할 거고요. 주방이랑 냉장고 정리하고 방도 정리하고 떠나려고 합니다. 하윤아, 이제 가볼까? 하윤아, 아침 고요 수목원이라는 곳을 갈 거야. 재밌겠지? 네, 매표소 도착했고요. 어른은 11,000원이네요. 하윤이는 무료 입장입니다. 네, 안내 책자 챙겼고요. 들어왔습니다. 하윤이가 지금 수유할 때가 다 돼가지고 일단 1 목적지는 <laughs>
근데 뭔가 좀 아찔한데? 와, 이쁘다.
수유실.
튤립이다.
그러네. 그리고 길이 되게 좀 뭔가 경사가 좀 있다.
그러게. 생각보다 이게 실제가 더 경사고 좁아가지고 뭔가 걷기엔 진짜 좋아요. 유모차가 단지 좀 어려울 뿐. 와, 이쁘다. 아, 여기가 편하네. 이상한 데가 헉, 흔들려.
<laughs>
아, 하윤아.
뭐 이런 거 무서워?
아니, 하윤이가 걱정돼서. 근데 이거 과학적으로 잘 만들었을 거예요.
그럼.
배경 이쁜데 하지만 그의 뒷목은 책임감으로 눌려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왜 나 즐거운데 갑자기 억지 책임감 만들어?
아니, 어머머마,
<laughs>
어쩔 수 없습니다. 여기는 꽃과 나무가 많기 때문에, 그리고 저도 꽃이기 때문에 벌이 날아드는 게 어쩔 수 없습니다.
그러니까. 여보 벌들 헷갈렸나 보다.
그니까 말이야. 아, 진짜 이게 문제라니까.
여보도 꽃 같아서.
아, 진짜 깜짝 놀랐네. 왜 이렇게 부었죠? 어제 도대체 뭘 먹은 거예요?
<laughs> 저요?
나 말이야.
아, 여보.
어제 먹고 바로 잤습니다.
그래서 뭐 먹었지, 우리?
어제 고기. 아, 너무 맛있더라.
응? 그러니까.
그냥 그 바베큐에는 뭘 구워도 맛있지, 사실.
<laughs>
<laughs> 맞아. 헉, 이쁘다, 이쁘다, 여기. 나 제발 여기서 하윤이랑 찍어주세요.
그래, 그래.
너무 이쁘다, 너무 이쁘다, 너무 이쁘다, 너무 이쁘다.
하윤이 안고 한번 찍어.
여보, 저 노란색 꽃 앞에서요.
알았어.
헉, 여기 흰색 꽃도 이쁘다.
그래.
잡초인가? <laughs>
하윤아, 이게 뭐야? 응? 꽃이야, 꽃.
이게 뭐야? 흔들리네. 만져볼래?
<laughs>
여기 아침봄 빵집이 있어요. 이따가 오고 싶네요.
제2 목적지인가요?
<laughs> 네, 제 1목적지는 아가를 위한 수유실이고 그 다음은 바로 여기입니다.
<laughs> 제1 목적지는 수유실이고. <laughs>
와, 이쁘다 여기.
어우, 진짜 예쁘다.
와, 그림이다 진짜.
그러니까.
와, 그러게.
세상에 마음이 너무 편안해집니다.
여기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?
나 사실 잘 몰라가지고 별 기대 하나도 안 했거든? <laughs> 그냥 나무 있겠거니 했는데 좋다 생각보다.
하나도? 우와. 그치? 와, 핑크다, 핑크. 핑크 의자. 연보라인가? 연보라 의자입니다. 뭔가 이렇게 예쁜 색을 보면 기분이 좋지?
<laughs> 좋지?
<laughs> 하늘색.
<laughs> 여기 파란색 의자네. 이게 되게 색깔을 알록달록하게 잘 해놨다.
하늘색 의자. 그리고 여긴 하윤이.
<laughs>
배부른 하윤이. 알죠? 항상 돌이 들어가요, 신발.
아, <laughs> 맞아.
헐!
도대체 어디서 들어가는 건지.
딸깍. 들어간. 이게 뭘까요? 뭔가 되게 아름다운 집입니다. 진짜 집처럼 해놨네? 뭔가를 판매했던 샵인 것 같아요. 근데 문 닫은 지 오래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무서워, 뭔가. 돌탑을 정말 많이 쌓았습니다. 사람들의 소원들이 담긴 돌탑입니다. 다들 어떤 소원을 빌었을까요? 마음으로 돌탑을 쌓았습니다. 와, 이쁘다. 자연보다 아름다운 게 있을까요? <laughs> 잘 앉아있네, 하윤아.
빵집 들어왔습니다. 하윤이 잘 앉아있네. 이거 빵 잘라줄게. 아, 이거 잘라지나? 맛있어? 유기농 맛이 나?
맛있다.
꼬꼬맘을 사랑하는 하임이. 여보, 만약에 둘째 아들 낳으면은 강남구 어때?
강남구?
<laughs> 강동구, 강남구.
괜찮네.
<laughs>
급하게 떠났던 짧은 여행이었지만 유자씨의 기분은 많이 나아진 것 같았다. 5개월 아기와의 여행은 조금 힘든 부분도 있었지만 가능은 하다는 걸 이번 여행으로 알게 되었다. 육아로 힘든 유자씨를 위해 종종 여행을 다녀볼 예정이다. 우리 부부는 플렉스라는 이름의 통장에 부수입을 모아두는데 여행이나 예정에 없던 flex를 하고 싶을 때는 이 통장에서 꺼내 쓰고 있다. 우리처럼 부수입을 모아도 좋고 매달 정기적으로 10에서 20만원 정도 꾸준히 모아두면 갑자기 여행을 떠나고 싶을 때 매달 저축 목표를 지키면서도 부담 없이 여행을 떠날 수 있어서 좋다. 절약도 좋지만 이런 특수 목적의 통장을 하나 만들어두면 스트레스를 적게 받으면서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된다.
건더기 먹어.